오늘도 안녕하세요.
오늘도 안녕 안녕하세요.
워노 워노묘연 예.
묘연 오늘은 예. 여러분, 저희가 이제 그 시밀러룩 커플룩 마켓을 하기 위해서 사업자를 등록을 하고 왔다고 했잖아요.
네. 네. 네네.
근데 이제 사업자를 등록을 하고 나니까 옷을 사입하려면 동대문을 가야 되잖아요.
그쵸. 준비할 것들이 있잖아요. 특히 옷을.
네, 맞아요. 근데 이제 또 동대문을 또 사입하러 가기 위해서는 좀 준비해야 될 사항들이나 또 동대문의 상점들에 대해서도 또 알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알아보니까 이 동대문의 시장이 낮시장, 밤시장 이렇게 나뉘더라고요.
네, 네, 네. 어, 네, 낮시장과 밤시장 이렇게 나뉘는데 이 낮시장과 밤시장이 뭐냐 하면 네, 네,
어, 제가 해드릴게요. 낮시장은 이게 밤 열두 시부터 다음날 낮 열두 시까지 하는 게 낮시장인데, 네, 낮시장의 대표적인 상점들로는 디오트, 남평화, 청평화, 제일평화 이렇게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네. 아, 네네. 응. 어, 네, 디오트. 네, 네. 오. 아, 평화, 평화 들어가는 거는 거의 이제 밤 열두 시부터 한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상점들? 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밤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저녁 여덟 시부터 그 다음날 새벽 여섯 시까지 하는 걸 밤시장이라고 한대요.
음, 네. 어,
뭐 대표적으로는 뭐 우리가 아는 에이피엠, 그리고 뭐 유어스, 그리고 누존, 뭐 벨포스트, 강의시장 등등이 있는데 아무튼 밤시장은 저녁 여덟 시부터 하는 거를 이제 밤시장이라고 한대요.
에이피엠, 유어스, 누존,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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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근데 이게 보니까 휴무일도 존재하더라고요.
네. 어, 네.
그 낮시장의 휴무일은 이제 토요일 밤 열두 시에서 이제 일요일 넘어가는 그 시간부터 그게 이제 휴무일이고, 밤시장은 토요일 저녁 여덟 시부터 휴무더라고요.
아, 네. 응. 네. 어.
그래서 이제 주말에 가야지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제 평일에 거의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저도 너무 헷갈리더라고요, 휴무일이.
네.
근데 딱 들어보니까 확실하게, 확실한 거는 토요일에는 가면 안 된다는 거네요.
네, 확실한 건 토요일이었어.
<laughs> 확실한 거, 확실한 건 토요일에 가면 안 된다. 이런 거, 이런 거네요.
네, 네,
휴무일이. 그러니까 이제 일요일부터 또다시 하나, 한 주가 시작이 된다는 거죠.
그쵸.
네. 원묘. 네, 근데 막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네, 어,
동대문에 이제 사입을 처음 갈 때 초짜 티가 난다 막 이러면서 막 가면 무섭다 막 이런, 어, 그리고 동대문 안에서만 쓰는 막 용어들이 있다 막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네. 그쵸.
네, 그래서 저희가 그냥 대표적인 몇 가지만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네.
네.
이게 가서 뭐 영수증 달라고 할 때 장기?
네, 네. 네, 맞아.
장기라고 하더라고요.
영수증 같은 경우는 약간, 그리고 여기서 가면은 뭐 이렇게 영수증, 뭐 옷을 이제 구매를 하고 이제 장기를 뭐 장기 줘요?
음, 쓸 때? 네.
막 이런 거 물어보더라고요.
음, 네.
그러면 이제 영수증 받는 게 좋잖아요. 제일 거래를 계속 해야 되니까.
그쵸.
그럴 때 이제 뭐 장기 줘요라고 하는데 그때 이제 못 알아들으면 안 되니까 영수증이구나 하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그거 있어요.
음, 쫄면 안 돼.
맞아요. 또 어디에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상호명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렇지 않게 저희 그 사업자 등록을 해한 그 명칭, 그거를 이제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맞아요.
네.
어디에요? 했는데, 저요? 이러면은,
그제 그럼 이제 초짜이면서도 사업자도 없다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음, 음, 저 서, 서울이요.
<laughs> 그럼 이제 되게 민망해지는 거죠.
<laughs>
응, 응.
그쵸.
그리고 또 있죠. 응.
이게 뭐 이제 납장 구매가 불가한 곳이 많더라고요.
응. 맞아. 어, 불가능하죠. 응. 네네.
그래서 이제 대부분 깔별로 사거나 깔이라는 뭐 단어를 쓴다라고 하더라고요.
응, 응.
이게 깔이 색깔, 색깔, 컬러.
네네. 뭐죠? 어, 색깔. 네, 색상. 응.
네.
컬러. 컬러는 뭐 깔별로 주세요. 막 이렇게 하면은 뭐 컬러가 세 가지다.
그쵸.
이러면은 세 장 달라는 말? 약간 이렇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근데 요즘은 또 잘 안 쓴다고 하더라고요.
저 요즘은 또 굳이 그런 용어들을 또 안 쓴다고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쵸. 그냥 컬러별로 주세요. 뭐 이래도 되겠죠.
그러니까 그냥 되게 자연스러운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저도 막 이런 일반적으로 마켓을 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뭐 미송 잡혀, 미, 미송 잡아놨어요, 여러분. 막 이런 식으로 그냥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그게 뭔가 싶었더니 왜 너무 물건 판매가 많아서일 수도 있고 아무튼 제품이 지금 없는 거예요.
음. 음. 어.
제품이 없을 경우에는 일단 돈은 완납을 합니다. 완납을 한 상태에서 이제 제품이 오면은 받는 거죠. 그걸 이제 미송 잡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가서 이제 제품을 사려고 해요.
음. 음.
이제 샘플들이 있잖아요.
네. 네.
샘플 뭐, 어, 너무 예뻐요. 이거 뭐 언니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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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러면은 아, 그거 지금 미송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혼자 갑자기 미성이 뭐지?
그쵸, 뭐지 할 수 있잖아요. 어, 그러면 아, 돈은 지불을 하고 이제 뭐 제품이 왔다 할 때 다시 방문을 해서 찾아간다든지 아니면 뭐 택배를 통해서 받는다든지 요렇게 어, 하는 거를 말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저희가 방금 말한 요 정도만 그냥 아셔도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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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쵸.
응.
이것만 알고 이제 딱 가서 꿀리지 않게 다.
응. 그냥 눈치껏.
어, 눈치껏.
눈치껏 그냥 가가지고 눈치껏 알아듣는 척 하면서 아, 네네 요렇게 하고 딱 나오면 될 것 같지 않아요?
그쵸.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럼 저희가 이제 동대문 이제 쓰는 용어를 알았잖아요.
네.
그럼 이제 가야 되잖아요. 네, 갈 때 준비사항이 또 있다고 하는데 어떤 게 있을까요?
가야죠. 그쵸.
저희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네.
많이 돌아다녀야 되잖아요.
아, 그쵸.
그쵸.
정말 많은 곳인데.
그러면 이제 편안한 옷차림과 운동화가 필수라고 하더라고요.
응. 아, 그렇죠. 일단 돌아다니기 위해서는 무조건 내가 진짜 편한 차림으로 가는 거를 이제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무조건 동대문은 현금 거래예요.
현금 거래.
네, 현금 거래이기 때문에 필수 필수.
아, 필수, 필수.
근데 막 지갑 꺼내서 하기 너무 불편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뭐 이런 힙색이라든지 아무튼 현금 거래를 하고 바로 영수증 장기에 장기라고 했잖아요.
음, 음,
그리고 바로바로 챙기고 뭐 해야 되니까 되게 좀 편한 작은 가방?
음. 음. 네.
그런 것들을 좀 챙겨 가시는 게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펜이랑 메모지를 꼭 준비를 해가라. 왜냐면 막 전 사진 찍어놨거든요.
네.
근데 그러면 그게 또 잘 간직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어, 그러니까 필요한 것들을 미리 적어놓은 메모지랑 그리고 어, 여기 괜찮다 하면은 이제 좀 체크를 할 수 있는 메모지와 펜을 이제 들고 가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음, 음, 음. 아, 이제 회사 그 상호명, 도매 상호명.
음, 그런 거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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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를 할 수 있는, 어, 중요하죠.
그쵸. 아, 아주 중요하죠.
네. 네, 그리고 또 동대문을 이제 방문을 할 때 또 꼭 물어보, 물어봐야 될 질문들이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떤 질문들이죠?
일단은 이제 가서 옷이 마음에 들었잖아요.
네. 어, 마음에 들었어.
그러면 사실 가장 궁금한 게 뭘까요? 뭘까요?
뭘게요?
뭘까요? 옷이 너무 예뻐.
어, 어.
뭐가 제일 궁금해요?
옷이 가격!
그렇죠.
어.
너무 예쁘지만 단가가 안 맞으면 못 사는 거잖아요.
아, 그쵸.
그러니까 단가가 어떻게 되냐 그 질문을 꼭 해주시는 거죠.
아, 네.
어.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아 이게 단가. 왜냐면 낱장으로 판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그러면 뭐 색상, 깔, 깔, 뭐 색상은 몇 가지가 있나요?
음.
뭐 사이즈는 어떻게 되나요?
네네.
이런 거 이제 다 물어보고 두 장씩 살, 두 장 이상부터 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물어보고, 제가 생각했을 땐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물어보고. 네네. 어떤 거죠?
판매 기간입니다.
판매 기간?
네, 왜냐면 이제 내가 이 옷을 사야 되잖아요.
네.
이 옷을 샀던데 내가 입고 치우는 게 아니잖아요.
네네.
내가 판매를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이 옷을 사와서 나도 판매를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서 다음 주까지밖에 진행을 안 해요 라고 하면 내가 판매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응. 그쵸?
다음 주까지밖에 우리도 진행을 못 하는 거니까 살 수가 없는 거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판매 기간을 꼭 물어보고, 어, 이게 뭐 이거 빨리 끝난다, 진행을 이제 오래 안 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해주시면은 그런 뭐, 뭐 정말 사서 단타로 뭐 진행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야 되니까 판매 기간을 꼭 물어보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응, 응. 아, 그렇군요.
네.
이게 그러면 이제 그 준비 사항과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것들을 다 준비해서 가야지 좋은 마켓을 할 수 있겠군요.
아무래도 진짜 되게 다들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고, 저도 되게 쉽게 옛날에는 접근을 했었는데 확실히 더 발톱도 많이 팔고 공부도 많이 한 사람들이 결국에는 잘 되긴 하더라고요.
네. 그쵸.
네, 그래서 저희도 그냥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동대문에 관한 상점들, 그리고 뭐 질문사항들, 뭐 필요한 것들, 어, 이런 것들을 정말 짧은 영상으로 만들어 봤는데, 이 영상을 토대로 여러분들도 동대문에서 사입을 정말 예쁜 옷들 성공하셨으면 좋겠고, 저희도 이 내용을 토대로 빨리 동대문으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 사항들. 네. 네, 한번 가봐야죠.
네, 그럼 저희의 이제 영상은 끝을 마치고 다음 영상은 저희가 사입을 해온 이 옷들을 보여주는 그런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지금까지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네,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워노 워노묘연 예, 안녕.
네, 묘연, 오늘은 안녕!